알로라 민형입니다. 네, 실로 오랜만에 개봉 영상입니다. 아, 요즘 환절기라 그런지 약간 좀 감기가 들어서 그런지 목이 좀 맹맹하네요. 이제 좀 카드 게임 계속 하고 싶긴 한데 이제 아무래도 좀 시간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이제 카드 개봉 영상도 원래 항상 제가 열 박스씩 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조금 줄였어요. 에스엠 쓰리, 아, 포죠, 포. 네, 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박스 개봉 영상 안 올려가지고 이번에 티씨지 박스에서 각성의 용사랑 차원의 침략자 각각 두 박스씩 구매하고, 이번엔 새로 나오는 빛나는 전설 에스엠 쓰리 플러스죠. 이거는 세 박스 구매했습니다. 이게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주문시켰는데 이제 차원의 침략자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보면 동몽전단지 이벤트가 들어있더라고요. 이게 초판인지 초판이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음, 뭐 일단은 나오면은 지엑스 마크도 걷겠, 좋겠죠 아무래도. 근데 대전에 포켓몬 스쿨이 잘 안 들었어가지고 받으려면 다른 지역 가야 된다는 얘긴데, 또 제가 쉬는 날이 이제 확정된 게 십이월 이십오일이에요. 그럼 그때 때문에 또 이벤트가 끝났단 말이겠죠? 어쩔 수 없죠 그때는. 네, 그래서 어떤 거부터 올릴까 고민하다가 아무래도 새로운 거부터 먼저 올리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먼저 빛나는 전설 세 박스 개봉하고, 그 다음에 각성의 용사, 초차원의 침략자 순으로 개봉 영상을 하나, 두 개, 세 개 나눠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빛나는 전설 개봉 영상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가위를 사놓으면은 어딘가로 없어지더라고요. 항상 잘 보이는 곳에 놔두고 그랬었는데, 음, 가위가 없는 관계로 잠시만요. 아이씨. 가위가 없어서 칼로 잘라야 돼가지고 외관상 별로 보기 좋진 않을 것 같아가지고 영상 밖에서 잘라서 여기다 갖다 놓을게요. 네, 그럼 첫 박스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박스를 잘 살펴보면은 먼저 빛나는 전설에 있는 뮤, 이로치가 이 뮤, 색이 다른 뮤라고 하죠. 뮤랑 뮤츠, 피카츄. 오른쪽에는 야오불, 색이 다른 세레비, 펄기아, 왼쪽에는 엘리게이, 피카츄, 이벨타르. 네, 총 한 박스에 한 팩이 여덟 장, 한 박스에 스무 팩 들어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개봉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입니다.
네, 브이젤, 화라바, 암, 아보, 무스틈니, 화강돌, 슈퍼포켓몬 회수, 기본에너지, 케르디오 하고 뭔지 모를 전단지네요. 두 번째 팩에서는 곤율랭, 이상해씨. 좀 잘 안 보이네요. 네, 잠시만요. 아무래도 풀 덱 좋아하다 보니까 이상의 꽃 이제 좀 이따 개봉하면 바로 한번 소개할 건데 이상의 꽃 덱으로 짜는 게 좀 뭔가 낫다는 생각이 들긴 들더라고요. 슈퍼볼, 오! 격, 오! 조로아크 나왔어요. 아, 이게 조로아크가 봉인율이 좀 많이 안 좋더라고요. <laughs> 이게 막 한, 이게 한 박스에 안 나오는, 아니, 그러니까 두 박스, 세 박스 사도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이제 조로아크 지엑스 같은 경우에는 일반 알알 등급이 이제 포켓몬 그 티씨지 카페 판매가가 보통 삼천 원? 비싸봐야 오천 원 정도 했었었는데, 와, 조로아크는 팔천 원, 구천 원 하니까, 호, 뭔가 좀 많이 비싸다는 생각이 들긴 드는데, 어쨌든 전 나왔네요. 아무래도 크게 덱을, 조로아크 주축 덱을 짤 생각은 제가 없기 때문에, 이제 조로아크 서브로 돌리려면 적어도 두 장 정도는 필요하니까, 뭐 박스당 한 장씩 나와주면 좋겠는데, 뭐 두 장까지 나와도 별로 상관없겠네요. 안 나와도 상관없고요. 안 나오면 안 짜면 되니까요. 뭔가 이제 월드 코리안 한국 대표 선발전 뽑을 때 워낙 덱이 다 똑같, 이게 그때 더스나가 판치던 시대라 가지고 다 덱이 똑같다 보니까 별로 이렇게 최상위 메타 덱을 짜고 싶다는 생각 별로 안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로아크 말고 저는 좀 다른 덱 짜볼 생각입니다. 조로아, 그래도 조로아는 챙겨둔다. 화강돌, 에너지에서 기본 초에너지, 빛나는 뮤. 혹시 모르니까 빛나는 카드는 좀 따로 구분해 놔야겠네요. 보자. 이쪽으로 간 거는 케르디오. 네, 딱히 없네요. 네, 조로아, 리아코, 아보, 이상의 꽃. 네, 이게 이상의 꽃이에요. 밀림의 주인이라고 이 포켓몬이 있는 한 자신의 필드 포켓몬에 붙어있는 모든 풀에너지는 두 개분으로 작용한다. 이 효과는 이 특성을 가진 포켓몬이 몇 마리도 중복되지 않는다로, 이제 알로라 나시나 메가독침문 같은 경우 좀 에너지 발비가 많이 필요한 애들한테 쓰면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불카모스, 포켓몬의 기본 전기에너지, 비리디온. 네, 이제 울산문도 이제 발매하죠. 어, 저 게으름뱅이라 가지고 아직 예약을 안 해놔가지고 이제 예약 이제 발매하기 전 오늘이나 내일 중에서라도 좀 예약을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오늘 해야겠죠. <laughs> 더 이상 늦어지면 이거 가망이 없어요. 그 다음 팩에서는 브이젤, 찌리공, 화라르바, 메더, 장크로다일, 하우, 기본 불에너지, 후파.
약간 이 후파가 좀 이 포켓몬은 상대 포켓몬 지엑스, 이엑스로부터 기술의 효과를 데미지 받는다, 데미지 받지 않는다라 써져 있었는데 기술이 악에너지 하나에 더블 무색에너지 두 개 발비라 가지고 크게 쓰일 것 같다는 생각은 잘 안 드네요. 그 다음에 마이농 버섯고, 골비람, 플로젤, 코터스, 에너지 회수, 기본 악에너지, 제크로무, 전단지. 그 다음에는 침바루, 세미냥, 곤율랭, 골르그, 곤율거니, 릴리의 기본 초에너지, 마나피 하고 전단지. 그 다음에 이상의 풀, 냐오이트, 피카츄, 아보크, 버섯모, 포켓몬 캐쳐, 기본 초에너지, 아니 페어리 에너지, 마샤도. 네, 침바루, 세비냥, 골비람, 골르그, 곤율거니, 포켓몬 브리더, 기본 풀에너지, 쉐이미. 잘 더 안 보이는 것 같네요. 다음 팩에서는 네, 활화르바, 조로아, 리아코, 장크로다일, 이상의 꽃, 마마네, 기본 격투에너지, 마샤도. 세비냥, 곤율랭, 마이농, 루즈라, 불카모스, 하이퍼볼, 기본 악에너지, 빛나는 뮤. 아, 빛나는 포켓몬은 따로 빛나는이라고 써져 있네요, 또. 다음에는 골비람, 브이젤, 지르리공, 코터스, 매더, 워프에너지, 기본 물에너지, 케르디오. 다음 팩에서는 곤율랭, 마이농, 버섯고, 곤율거니, 플로젤, 슈퍼포켓몬 회수, 기본 전기에너지, 레시라무. 그 다음에 피카츄, 침바루, 세비냥, 버섯모, 골르그, 포켓몬 교체, 기본 불에너지, 라이코, 전단지. 네, 버섯고, 이상의 풀, 냐오이트, 화강돌, 아보크, 포켓몬 브리더, 기본 악에너지, 쉐이미.
뭔가 지금 쉐이미 파닥파닥이라는 효과가 기술이긴 한데 이제 자신의 패를 모두 덱으로 되돌리고 썩는다. 그 뒤 덱을 여섯 장 뽑는다. 이제 일본에 곧 있으면 발매하는 게 팩인지 확장 덱인, 이게 구축 덱인지 잘 모르겠는데 난천이 똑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었죠. 엘리게이, 조로아, 아보, 어흥염, 분볼, 하이퍼볼, 기본 초에너지. 오! 조로아크 지엑스 한 박스에 두 장 나왔어요. 캬. 뭔가 좀 오늘이 눈, 운빨이 받네요. 캬. 또 바로 넣어두도록 하죠. 일단은 짜고 싶었던 조로아크 서브 덱으로 짜라고 하면은 소스는 다 모였네요. 뭐 딱히 더 안 나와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골비람, 야오불, 찌리리공, 플로젤, 불카모스, 마마네, 기본 페어리 에너지, 마나피. 네, 이제 첫 박스 두 팩 남았습니다. 플러시, 이상해씨, 리아코, 무튼니, 곤율거니, 더블 무색에너지, 기본 초에너지, 라티오스. 네, 마지막 팩입니다. 이미 한 박스 자체에서 조로아크 지엑스가 두 장 나왔으니까 더 나올 것도 없겠네요. 와, 있네, 더 있네요. 뭔가 뒤에 반짝이는 걸 봤어요. 플러시, 이상해씨, 리아코, 이상의 꽃, 불카모스, 마마네, 기본 악에너지, 오, 라이츄 지엑스 에이치알 나왔어요. 혀, 오, 한 박스에 <laughs> 조로아크 지엑스랑 라이츄 지엑스 흐알 한 장이라니. 오, 티씨지 박스 사랑해요. 잘 이용할게요, 이제부터. 어, 뭔가 첫 박스부터 상당히 흥했습니다. 오, 오랜만에 카드 게임 해서 그런지 카드운이 좀 모였나봐요. 약간 이제 그냥 흑손 탈출할 때가 왔을지도 모르겠네요. 일단 잠깐 쓰레기부터 치울게요. 으쌰. 보자. 아, 잡카드든 나중에 정리하기 위해서 박스에 넣어두고, 전단지도 박스. 그 다음에 필요했던 카드들이나 좋아 보이는 카드들은 잘 정리해서 한 곳에 둘게요. 어, 뭔가 영상 이것만으로 <laughs> 건진 것 같기도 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더 편집 안 해도 되나라는 생각이 들긴, 아, 더 안 뜯어도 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요즘 좀 영상 올리는 거 소홀히 했으니까 그래도 마저 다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박스입니다.
두 번째 박스 첫 번째 팩에서는 좀 공간이 좁네요. 냐오불, 찌리리공, 엘리게이, 불카모스, 어흥염, 마마네, 기본 초에, 아, 기본 강철 에너지, 이벨타르. 그 다음 팩에서는 아이고, 이상해씨, 리아코, 할비랑, 권율건이, 플로젤, 워프 에너지, 기본 격투 에너지, 라티아스. 아, 라티오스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팩에서는 곤율랭, 활하르바, 플러시, 골르그, 무스트니, 슈퍼 포켓몬의 수, 기본 물에너지, 케르디오. 어, 이상해씨. 이상해씨는 초중하니깐요. 이미 카페에 보면 스페이드 알파님이 이제 이상의 꽃을 이용한 메가 이상의 꽃 덱 테마를 내놓으셨죠? 어, 진짜 스페이드 알파님 일 년간 바쁘지 않으셨어도 다양한 덱으로 좀 많이 참신한 거 많이 보여주셨는데 좀 아쉬웠습니다. 피카츄 브이젤, 이상의 풀, 매더 레파르다스, 포켓몬 교체, 기본 전기에너지, 라티오스. 저도 덱을 좀 참신하게 짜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많이 연구를 하는데 항상 덱 레시피 작성하고 제가 안 짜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연습할 상대도 없고 지금은 또 뭔가 한다 해도 뭔가 참여해봤자 아까 말한 대로 십이월 이십오일이 이번에 볼 수 있는 유일한 휴일인 것 같아가지고 십이월 이십오일날 포켓몬 코리아에서 뭔가 행사 열리면 좋겠네요. 마침 그때 메루카님도 오신다 들었어가지고 미니리그라도 열리면은 그쯤에 참가해가지고 이제 좀 뵈고 싶었, 뵙고 싶었던 분들도 좀 뵙고요. 오, 빛나는 아르세우스 처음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브이젤, 아보, 활하르바, 분볼, 장크로다일, 마마네, 기본, 전기에너지, 라이츄 지엑스 한 장 나왔습니다. 라이츄 덱이라. 라이츄 덱. 라이츄 덱 아무리 짜는 거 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딱히 일단은 보류. 네, 일단 보류할게요, 얘는. 그 다음 팩에서는 곤율랭, 이상해씨, 마이노, 화강돌, 버섯모, 더블 무색에너지, 기본 별이에너지, 라티오스. 자꾸 좀 봉지들이 귀찮아서 좀 버릴게요. 맞아. 냐오불, 플러시, 엘리게이, 루즈라, 불카모스, 릴리의 기본 초에너, 아, 기본 풀에너지, 팔기야.
다음에 조로아, 리아코, 아보, 권율건이, 플로젤, 에너지 회수, 기본 강철 에너지, 쉐이미. 브이젤, 찌리리공, 하라르발, 레파르다스, 무스투니, 하우, 기본 격투 에너지, 레시라무. 찌리리공, 엘리게이, 조로아, 플로젤, 코터스, 워프 에너지, 기본 물에너지, 빛나는 볼케니온. 세 번째 팩에서는 마이농, 버섯고, 골비람, 분볼, 어흥염, 슈퍼볼, 기본 물에너지, 마샤도. 그 다음에 침바루, 세비냥, 곤율랭, 아보크, 버섯모, 포켓몬 브리더, 기본 전기에너지, 후파. 이상의 풀, 냐오이트, 피카츄, 화강돌, 매더, 하이퍼볼, 기본 불에너지, 오, 조로아크 지엑스 세 장째입니다. 일단 이걸로 웬만한 조로아크가 좀 서포트 되는 덱은 다 맞출 수 있겠네요. 안 그래도 조로아크 지엑스 팔천 원, 구천 원 해가지고 지금이라도 구해놔야 되나 싶었었는데 이렇게 세 장 나오니까 더 구할 필요는 없겠네요. 자, 이번 방송 영상은 좀 흥했습니다. 더 이상 흑손이 아니에요. 조로아, 아보, 버섯고, 코터스, 무스튠니, 데미지 뭐 처음 보네요. 자신의 필드에 있는 포켓몬 한 마리에게 올려져 있는 데미지 카운터 세 개를 다른 포켓몬 한 마리에게 올린다라는 효과를 갖고 있네요. 기본 악에너지, 제크로무. 다음에 냐오불, 찌리리공, 엘리게일, 레파르다스, 골르그, 마마네, 기본 초에너지, 그 다음에 마나피. 엥? 잠시만요. 네, 두 번째 박스도 이제 세 팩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카츄, 브이젤, 이상의 풀, 어흥염, 레파르다스, 하이퍼볼, 기본 전기에너지, 라이코.
세비냥, 골비람, 야오이트, 버섯모, 분볼, 포켓몬 브리더, 기본 전, 아, 기본 페어리 에너지, 쉐이미. 네, 두 번째 박스 마지막 팩입니다. 네, 버섯고, 피카츄, 진마루, 매더, 아부크, 포켓몬 교체, 기본 풀에너지, 제크로무. 네, 두 번째 박스에서는 조로아크 지엑스, 라이츄 지엑스가 알알 버전으로 한 장씩 나왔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박스 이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카드부터 정리해 놓을게요. 아이고, 뭔가 좀 섞였는데요. 에헤이, 잘못 놨다. 아, 잘못 놨다. <laughs> 잠시만요. 여기가 아이템, 에너지, 에너지, 아이템, 에너지, 아이템. 네, 현재까지 조로아크 지엑스 알알 버전 세 장, 라이츄 지엑스 에이치알 한 장, 라이츄 지엑스 알알 버전 한 장 나왔습니다. 네, 마지막 박스 바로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잡카드, 어, 오! 잠시만요. 좀 세게 쳐버렸네요. 네, 마지막으로 잡카드 좀 일단 정리할게요. 네, 첫 번째 팩입니다. 마지막 박스. 마이농, 브이젤, 활화르바, 분볼, 화강돌, 에너지 회수, 기본 격투 에너지, 펄기아. 그 다음은 엘리게이, 곤율랭, 이상해씨, 불카모스, 어흥염, 에너지 회수, 기본 물에너지, 그 다음에 아보나오블, 플러시, 곤율거니, 플로젤, 포켓몬 캐쳐, 기본 전기에너지, 라티오스. 네, 활하르바, 조로아, 레아코, 골르그, 무스틈니, 릴리의 기본 불에너지, 라이츄 지엑스. 뭐 라이츄 지엑스 덱을 맞추라는 계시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라이츄도 똑같이 세 장 나왔네요. <laughs> 라이츄 덱이라 일단 본 적이 없어가지고 쓴다고 하면은 기술을 잠깐, 잠깐 볼까요? 안 보고 있었는데 이때까지. 파워풀 스파크. 더블 무색이 두 개 발비네요. 자신의 필드에 포켓몬에 붙어있는 전기에너지 개수 곱하기 이십만큼 추가한다. 번개. 전기에너지 두 개 발비에 무색 발비 하나. 이 포켓몬에게도 삼십 데미지를 준다. 볼트 태클 지엑스. 상대의 배틀 포켓몬을 마비로 만든다.
뭐, 첫, 첫 번째 기술 정도 좀 쓸만하겠네요. 분볼 같은 거나 피피맥스랑 좀 같이 섞어 써가지고요. 그 다음에는 골비람, 브이젤, 찌리리공, 메덜, 레파르다스, 더블 무색에너지, 기본 악에너지, 비리디온, 곤율랭, 마이노, 버섯골, 루주라, 이상의 꽃, 하우, 기본 초에너지, 후파. 아, 호화 많으니까 좀 말하는 게 좀 힘드네요. 그 다음에 피카츄, 진바루, 세비냥, 아보크, 코터스, 마마네, 기본 페어리 에너지, 제크로무. 예, 개인적으로 한국의 에스엠포도 나왔겠다. 에스엠포 플러스 좀 기대돼요. 예, 릴리의 새로운 일러스트나 수련 에스알 그런 게 나오다 보니까 좀 고민하고 있는 게 아예 한 카톤으로, 한 카톤이면은 한 박스에 그 몇 박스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 몇 박스인지 저, 저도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한 카톤을 질러버릴까 좀 고민이에요. 아무래도 또 카페 유명하신 분들은 카톤으로 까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런 거를 차라리 그러니까 따로 영상을 찍어서 나눠 올리는 게 아니라 생방송 쪽으로도 해볼까 고민 중이었었거든요. 이 구독자 백 명 찍었을 땐가 몇 명 찍었을 땐가 그때부터 아닌지 제가 눈치를 못 챘는지 유튜브 좀 생방송 기능이란 게 생겼었어가지고 좀 많이 고민을 하게 되네요. 아무래도 원래 만약에 좀 이렇게까지 일일 좀 일찍 시작하게 될 줄 몰랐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정우님이나 눈파티팀처럼 방송에도 약간 좀 관심이 있었었고, 그래서 이제 그걸 처음 시작하기 위해서 했던 게 유튜브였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일을 좀 빨리 시작하게 돼가지고 좀 확고하게 자리를 못 잡고 좀 이제 그냥 단순하게 취미로만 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아직 꿈은 남아 있어가지고 기회가 되면 꼭 해보고 싶네요. 네, 플러시, 이상씨, 리아코, 곤율건이, 플로제, 슈퍼포켓몬 해수, 오! 조로아크 지엑스 <laughs> 에이치알 나왔습니다. 와, 이야, 아, 이번 개봉 영상 진짜 복 터졌네요. 아, 이러다가 뒤에 있는 거 초차원의 침략자나 각성의 용사에서 별로 안 나오면은 제가 좀 큰일 나는데요. 이야, 세 박스 이 정도면 진짜 엄청 흔한 거죠. 뭐 지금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의 불, 곤율랭, 화라르바, 레파르다스, 무스틈니, 슈퍼볼, 전기에너지, 레시라무. 그 다음에는 냐오이트, 피카츄, 브이젤, 분볼, 어흥염, 포켓몬 브리더, 기본 불에너지, 쉐이민. 그 다음에 침바루, 세비냥, 골비람, 아보크, 버섯모, 포켓몬 교체, 기본 악에너지, 마샤도.
그 다음에 엘리게이, 곤율랭 이상해씨, 레파르다스 골루그 릴리의 기본 초에너지 케르디오. 그 다음엔 야오불, 야오이트, 피카츄, 침바루, 이상의 꽃, 불코마스, 데미지 무버, 기본, 오, 빛나는 레쿠자는 또 처음 보네요. 근데 딱히 빛나는 이름이랑 가진 카드 중에서 그렇게 좋아 보이는 건 없어가지고 별로 관심은 안 가고, 여로지 역시 모두 쓰리 플러스에 관심이 가 있는 거 포켓몬 브리더 에스알과 조로아크 지엑스였죠. 저는 이미 여기서 꽤 많은 카드가 떴기 때문에 지금 포켓몬 브리더 에스알까지는 안 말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박스에서 현재까지 나온 건 조라크 지엑스 에이치알 한 장입니다. 그 다음에 아보, 버섯모, 피카츄, 화강돌, 매더, 하우, 기본 초에너지, 이벨타르. 두 팩 남았네요. 이거 한 박스에서 <laughs> 이렇게 한 장, 뭐 에이치알 뜬 거니까 뭐 어쩔 수 없긴 해도 한 장만 나오면 또 맴이 아픈데요. 에너지 회수, 기본 초에너지, 펄기아. 네, 마지막 팩입니다. 아보, 냐오불, 플러시, 불카모스, 루즈라, 포켓몬 캐쳐, 기본, 강철 에너지. 어, 그렇죠. 이번 박스 약간 좀 많이 잘 나오고 계시는 엔테이. 저한테는 한 장만 나와줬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마, 많은 분들이 엔테이 가져가줘가지고 저한테 엔테이가 좀 적게 들어왔나 봐요. 네, 이번 개봉 영상 결과, 와우, 이제 흑손 민형에서 벗어날 때가 왔습니다. 드디어. 단 네, 세 박스죠? 예, 세 박스 안에서 뭐 일단 잠깐 잠깐만요. 치우고요, 좀. 세 박스에서 뜰 건 다 떴습니다. 엔테이 지엑스 한 장, 조로아크 지엑스 에이치알, 라이츄 지엑스 알알 두 장, 라이츄 지엑스 에이치알 한 장, 조로아크 지엑스 세 장. 하, 흥했습니다. 칠로 오랜만에 흥했습니다. 이게 과연 남은 뒤에 아까 앞에서 맨 처음에 소개한 네 박스 남아있는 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이번 개봉 영상 흥한 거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개봉 영상은 예고한 대로 각성의 용사 두 박스 먼저 개봉하고 그 다음에 초차원의 침략자 두 박스 개봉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